안녕하세요, 보통견주입니다. 날씨가 추워진 요즘 보통이를 위해 전기장판을 깔아줬는데 손바닥만 지지고 있는 보통입니다. 전혀 활용을 못하네요.
수족냉증인가?
요즘 저에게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습니다. 멍 때리면서 보통이 바라보기.
멍멍.
특별한 거 없어도 존재미고 쳐다보기만 해도 힐링이 절로 되는데요. 주의할 점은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가버려 자기 할 일을 못한다는 것과 중간중간 아무 의미 없는 보통의 행동에도 심장이 아플 수 있다는 겁니다.
아야.
이렇게 즐거운 저랑 다르게 보통이는 많이 심심한가 봅니다. 심지어 이때는 장난감이 하나도 없을 때라 더 심심해 보이는 것 같네요. 이리저리 어슬렁거리며 놀 것을 찾는 보통이, 제가 숨겨둔 사료를 찾아냅니다.
어허라.
제가 만들다만 보통이 전용 화장실이었는데 보통이는 다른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. 그러니까 뭐가 마음에 안 든 건데? 장난감을 찾는 무료하고 기나긴 여정. 드디어 자기에게 딱 맞는 장난감을 찾았습니다. 자기 꼬리. 귀여워. 꼬리를 물고 빙빙 도는 모습이 뭔가 땡을 외치면서 끊어줘야 할 것 같은 기분입니다. 나만 그런가? 질린 건지 체력이 방전된 건지 다행히 자체적으로 땡을 치는데요. 는 페이크. 바닥에서 이 차전에 들어갑니다. 뭐든지 일단 입에 넣고 보는 보통이, 이번엔 제 허벅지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린다고 뭐 아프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호락호락 물려줄 수는 없기에 손가락이 물렸습니다. 혹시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리면 아프지는 않기에 내려놨습니다. 심심해하는 우리 보통이를 위해 제가 직접 장난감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.
제 손가락을 위해
일도 관심 없는 보통이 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호기심이 생기나 봅니다. 삼 초 정도? 그래도 시간이 지나자 조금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. 심지어 저한테 같이 놀자고까지 하는데요.
아, 감동.
제가 비록 똥손이지만 마음을 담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정성이 느껴진 걸까? 재미있게 잘 노는 보통이, 앞으로 장난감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는 페이크. 오 분 만에 휴지로 환승한 보통입니다. 삼십 분이나 걸려 만든 제 수제 장난감으로 다시 마음을 돌려보겠습니다. 사실 오늘의 메인 메뉴는 제가 만든 장난감이 아닌
자마이카 통다리 바베큐.
이것도 안 좋아할까봐 걱정입니다.
돈 주고 산 건데.
미처 환장하는 보통입니다. 인형이라 분명 아무 맛도 안 날 텐데 치킨은 치킨인가 봅니다. 이유는 모르겠지만 배변 패드 한번 다녀올 때마다 더 흥분하는 보통입니다. 치킨에 진심인 보통이 잠잘 시간까지 입에서 놓지를 않습니다. 결국 인형을 물고 잠들어 버렸습니다.
와, 미쳤다 졸기.
뺏을 타이밍은 지금뿐인 것 같아 조심히 움직여봅니다.
지금이다.
하루 종일 뛰어다녀서 많이 피곤해하는 보통이 아무래도 오늘은 푹 잘 것 같네요. 다음날 아침 누가 봐도 밤새 논 강아지입니다.